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17학번 김동우라고 합니다. 저는 2017년에 학교에 입학해서 2019년에 졸업했고요. 현재는 지금 한국중부발전이라는 전력회사에 재직 중에 있습니다. 제가 폴리텍이라는 대학을 남들보다 좀 늦게 들어와서 되게 걱정이 많이 있었는데요. 제 동기들과 이 폴리텍 대학을 다니면서 느낀 점은 일단은 취업의 폭이 남들보다 넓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들이 있었는데 막상 다녀보니까 학교에 대한 취업 정보들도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었고, 그리고 이런 어떤 기계적인 인프라들을 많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취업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후배님들한테 제가 제일 전달해 주고 싶은 한마디는 자기가 학교에 취업을 하려고 왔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어디로 취업을 정해질 거라는 거를 스스로가 좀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준비를 하면은 자신이 생각했을 때 보다 좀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도 있고, 보다 좀 더 넓게 자기가 어떤 장점을 갖고 있는지 그걸 잘 살려서 좋은 회사를 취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 되게 뭐랄까 시설이나 이런 부분들도 되게 회사에 다니다 보면은 학교에서 경험했던 부분들도 되게 살릴 수 있는 경험들도 많고 그걸 이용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는데, 수업 들을 때는 막상 이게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회사에 취업을 하면은 이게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수업을 들을 때 할 수 있다면은 최대한 많이 배워서 모르는 건 교수님들한테 많이 물어보고, 그리고 자격증 시험을 준비할 때도 자기가 교수님들한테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열의를 가지고, 그리고 그거를 회사에서 원하는 그런 자격증들도 자기가 잘 준비해서 취업을 준비를 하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능력 이상으로 훨씬 더 좋은 회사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